안녕하십니까. 들풀북스 출판사에서 진행하는 창세기 묵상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벧엘을 찾았던 시간에서 이제 넘어와서 이제 가나안 땅에서의 야곱의 시간을 쭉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창세기 그 삼십오 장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러분들 계속 읽으셔야 돼요. 읽으셔야 되는데 삼십칠 장에 보게 되면 요셉 사건이 나오죠. 요셉이 이제 저기 형들의 꼬임에 속아서 죽임을 면하게 되어서 이제 애굽으로 팔려가는 모든 사-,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안에서 역사하셨다라는 부분이 이제 요셉의 고백을 통해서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 부분도 여러분 여기서는, 음, 다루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제 그 야곱이 애굽에 요셉이 살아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그가 가야만 하는 겁니다. 가야만 하는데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왜요? 이 약속의 땅을 버리고 가는데 이때는 야곱이 이미 나이가 많습니다. 이제 애굽까지 갔다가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던 땅, 약속을 받았던 땅, 또 장자의 축복을 받았던 땅, 이걸 다 어떻게 버리고 갑니까? 이제 그것을 무효화시킬 수가 없는 겁니다. 거기에 관해서 야곱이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왜요? 이 땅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브엘세바라고 하는 그것은 그 언약의 온물이잖아요. 이삭이 마지막에 팠던 그 언약의 온물. 그러니까 그쪽은 곧, 어, 블레셋 사람의 땅 끝이고, 거기를 지나가게 되면 이제는 이제 약속의 가나안 땅과는 이제 점점 멀어지게 되는 지점이거든요. 그 땅을 벗어나지 않고 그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스스로 나아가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는 다른 사람과 다르다. 나는 다른 신과 다르다.
나는 너를 기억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지키는 하나님이다. 그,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여러분, 여기서 제단을 쌓는데 이 야곱이 어떠한 마음, 어떠한 심정으로 제단을 쌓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가 자는 중에 꿈으로 대답을 하시거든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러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얼마나 든든한 말씀입니까? 반드시 아주 중요한 거죠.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그러면 야곱이 살아서 온다라는 거예요? 죽어서 온다라는 거예요? 죽어서 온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너를 올라오게 하는데 어떻게? 죽어서라도 내가 너를 약속의 땅에 묻게 해주마. 이 언약을 해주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게 그겁니다. 야곱이 어떠한 상황에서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그러면 성경은 여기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유추할 수 있는 지능을 주셨다는 것은 이 말씀에 드러나지 아니하는 부분까지도 우리의 여러 경험과 성경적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라. 예레미야서에 말씀하신 말씀이죠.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이요. 찾고 찾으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죠. 그렇게 보게 된다면 여러분, 야곱은 그저 그냥 제단, 그냥 뭐 쉽게 말해서 애굽에 잘 내려가게 하옵소서 뭐 이런 기원의 제사를 드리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를 물었던 겁니다. 계속 믿음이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 묻는 것이라고요. 내 생활의 어떠한 상황 속에서 내가 분별하고 선택하고 판단해야 될 때 자신의 지식을 의지하지 말고 누구에게? 하나님께 물으라고요. 그리고 그 메시지를 기다려 순종하라고. 이게 믿음이라고요.
여러분들, 이것이 신앙 초심에, 나의 본래 처음 믿음의 뿌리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가다 보면 자꾸 뿌리에서 멀어지고 우리가 점점 그것을 잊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이곳으로 다시 항상 돌아와야 됩니다. 야곱은 이 믿음이 완전히 성숙되어진 상황입니다. 그 가나안 땅에서 마지막 족장으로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그러면 그분 반드시 여러분들의 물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야곱은 편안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주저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누구 앞에 설 때까지? 바로 앞에 설 때까지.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믿음 안에는 한 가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그와의 관계가 단절되었을 때, 믿음의 길에서 떠났을 때 인간의, 사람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옵니다. 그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창세기 삼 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창세기 일 장으로부터 삼 장의 말씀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의 출발점이며 왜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대답이기 때문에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두려워했고 그분의 목소리만 들어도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나무 뒤에 숨었던 존재들입니다. 근데 요셉은 하나님과 싸우고 나서, 얍복강에서 싸우고 나서 형 에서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건 그겁니다. 진실로 만났다라는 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이를 악물고 깡으로 가지 뭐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평안해지고 담대해지는 겁니다. 아무것도 나를 해할 것이 없다라고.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였은즉 혈육이 있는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라는 담대함입니다. 비록 그가 골리앗만큼 크다 할지라도, 그가 비록 야생의 짐승이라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노라. 지금 야곱이 그 낯선 땅에 가서 나중에 보면 여러분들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고도 나옵니다. 그 바로 앞에서도 조금 더 주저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만큼 어쩌, 어떻게 야곱이 이럴 수가 있을까? 근데 야곱은 단 한 가지입니다. 무엇을 기억하는 겁니까? 내가 너와 함께 애굽에 갈 것이다. 가나안을 떠나면 하나님은 가나안에 남고 야곱 자기만 가는 것 같아서 그 땅을 그 땅에 들어가기가 두려웠는데 하나님도 같이 가신답니다.
그러니 그의 삶 속에 두려워해야 할 존재가 무엇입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인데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은 바로 이렇게 야곱이 얍복강에서 만났다가 다시 두려웠다가 다시 지금 이와 같은 브엘세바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 담대함을 가지고 애굽을 내려가서 그의 완전한 믿음에 이르기까지 그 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성경 기록을 우리가 보는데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두려울 때마다 우리는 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본래, 하나님과 만났던 그 본래의 그 길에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멀어지고 벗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것에 마음에 끌려서 그 가시덤불과 같은 그 가시들에 내 마음이 그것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찢기고 찢어지고 찔리고 피가 나고 상처를 입는 그것들을 쫓아다니느라고 그 기운에 막혀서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럴 땐 바로 어떻게 해요? 본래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야곱은 그가 아주 두려워질 순간에 두려워함에 그대로 자기를 방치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애굽 땅을 나만 갑니까? 당신은 여기 남으시겠나이까? 그럼 난 언제 돌아옵니까? 그 일을 자기 속, 자기 안에서 그냥 속만 썩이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가 제단을 쌓은 목적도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반드시 응답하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창세기의 말씀을 야곱의 믿음, 이 기록들을 읽으면서 야곱의 이야기지가 아니라 그 하나님, 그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애굽까지 함께 동행하시겠다라고 철저하게 약속하신 그분의 메시지를 오늘 우리도 갖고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승리자, 참으로 믿음의 구원 얻는 백성이 확인되어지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 애굽 땅에서 살면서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그의 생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녀들에게 축복하고요.
여러분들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이 두려워할 때 군대로 만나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가기를 주저하고 있을 때에 내가 같이 갈 것이요 내가 너보다 앞서갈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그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들어야지만, 그분을 보아야지만, 그분을 만져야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두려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내 안에서 스스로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두려워하면 안 돼, 두려워하면 지는 거야, 뭐 이, 이런다고 여러분 안 두려워지는 게 아니라 누구를 보면요? 하나님을 보면, 누구를 만나면요? 하나님을 만나면, 누구를 들으면요? 하나님을 들으면. 여러분들의 삶에 이 야곱의 믿음으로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하면 하나님께서도 성경을 오늘날 이 땅 가운데 기록해내신 그 뿌듯함, 만족함 역시 네가 읽고 그 성경의 바른 의미를 깨달았구나. 말씀과 동행한다라는 건 말씀을 자꾸 자기 안에 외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처럼 만나면서 사는 거구나. 내 삶 속에서 이 경험하며 살아가는 거구나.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말씀이 무엇을 했다. 그럼 아, 그런 줄 믿어. 근데 내 삶은 따로야. 내 삶에 나가서는 두려운 일이 있으면 스스로 두려워하고, 염려할 일이 있으면 스스로 염려하고, 하나님께 하나도 맡기는 게 없어. 그러면서 성경 말씀, 아, 이건 일 점 일획이라도 잘못 외우거나 틀리면 안 돼. 외우고 또 열심히 내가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또 어떤 일들을, 내 한계성에 부딪히는 일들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찾지 않아. 여러분, 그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경을 주신 이유가 아닙니다. 성경에 이와 같은 너의 믿음의 선배들이 이처럼 믿음의 한계성들을 이와 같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매 때마다 이렇게 극복하고 온전한 믿음의 성화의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기록하신 거예요. 성경 말씀을 여러분 암기하라고, 제가 계속 암기하라는 것은 그것을 알고 있고 내 삶 속에서 기억해내게 하시기 위한 그 부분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암기만 이야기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암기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암기로 끝나면 안 되고 내 삶에서 어떻게 적용되었는지를 이와 같은 사건, 믿음의 선배들의 사건, 사건들을 통해서 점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담대함이 오늘 나의 담대함으로 드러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까지 야곱의 시간이 이제 끝나고 이제 창세기 강해는 이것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한 시간을 더 남겼는데 그것은 무엇을 남겼느냐 하면요, 야곱이 사랑한 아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한 아들. 이 마지막 유다를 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 유다, 그리고 야곱이 사랑한 베냐민과 또 요셉에 관한 이야기, 이 부분을 마무리를 지으면서 창세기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어, 믿음에 관해서, 족장들의 믿음에 관해서 좀 궁금한 게 있다 하면 에, 홈페이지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시면 거기에 충실히 대답을 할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또 궁금, 그 외에도 삶 속에서 궁금한 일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질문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